이렇게 탄소중립 청년 서포터즈 굿즈가 도착해서 함께 언박싱을 해보려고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렇게 임명장, 임명장이 있네요. 아, 저희 팀명이 이티인데 이티가 제가 지은 거고 이게 에코투데이, 에코투모로우라는 뜻을 담았는데 어, 오늘의 친환경적인 행동으로 내일, 내일의 환경을 만들자? <laughs> 이런 뜻을 담았습니다. 네, 임명장이었고요. 요 줄은 뭘까요? 네, 이런 줄이 왔고요. 아마 뭐 카드 같은 거 매는 것 같은데 이공오공 탄소중립, 바로 지금 나부터! 라는 이런 슬로건을 담고 있네요. 오, 나우, 나우 배지가 왔어요. 나우, 환경부 캐릭터죠? 나우 원정대. 음, 배지 귀엽다. 그리고 박스, 탭, 탭이 왔어요. 이게, 아, 절전, 절전 탭이구나. 이게 막 이런 데다가 꽂아가지고 누설전기랑 대기전력 이런 걸 완벽 차단해주는 탭이라네요. 신기하군요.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삥삥. 음, <gasps> 와, 완전 괜찮은데요, 이거? 이게 에코백이네요. 이렇게 약간 노트북 같은 것도 들고 다닐 수 있고, 어, 이렇게 멜 수도 있고, 어, 괜찮은데요? 대학생한테 완전 필요한 물품, 에코백이 왔습니다. 탄소중립 청년 서포터즈 굿즈 잘 받았습니다. 앞으로 탄소중립 청년 서포터즈에서 이티로 활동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지금 남산 산책하고 저기 남산 산책길 끝에 있는 음식점에서 음식을 먹고 해방촌에서 디저트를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은 한 시 이십삼 분. 저랑 같이 에코 투어를 하러 가보실까요? <laughs> 이런 거 막 배경음악 넣어줘야 된다고, 그 인스타 갬성 배경음악.
음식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해방촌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그게 에코토랑 뭔 연관이지?
<laughs> 이렇게 차로 이동하기보다는 걸어서 건강하게 <laughs> 이동하는 게 바로 에코투어라고 할 수 있죠. 네, 저희는 지금 디저트를 다 먹고 남산 산책길을 통해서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에코투어가 거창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조금씩 더 걷고 조금 어, 자가용보다는 대중교통이나 자전거를 이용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에코투어를 실천한다고 생각을 하면은 어, 일상생활에서 좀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laughs>
뻥 울음소리가 들려.
어, 방금 꽝 울음소리가 <laughs> 들렸다고 하네요. 네. 어머니의 말씀 잘 들었고요. <laughs> 아, 힘들. 아, 힘들지 않아요. 에코투어는 전혀 힘들 게 아니랍니다, 여러분. <laughs> 아. 아, 근데 이렇게 걸으니까 뭔가 먹은 것도 금방 소화되고 되게 건강해지는 느낌 들지 않아?
응, 응, 응.
그치? 좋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에코투어를 하면 더 좋은 점이 한 가지 더 있어요. <laughs> 바로 이런 자연 경관들을 볼 수 있다는 거. <laughs> 좋은 점 맞죠?
뻥 뻥 소리가 있어.
아, 그리고 꽝 소리 같은 것도 즐길 수 있어요. 자연의 소리.
뻥은 왜 진짜 뻥뻥하고 울지? 뻥뻥하고 우는 것 같은데?
꽝꽝?
어.
그럼 여러분들 퀴즈를 내볼게요. 꽝은 왜 꽝꽝하고 올까요? <laughs> 이거를 에코투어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맞춰보세요. <laughs> 숙제입니다, 숙제. <laughs> 어, 좋았어. 네, 이제 저희는 목적지에 거의 다 도착을 해서 꺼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저와 함께하는 에코투어 재밌으셨나요? <laughs> 에코투어 절대로 거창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조금만 하셔도 어, 지구, 함께, 함께 살아가는 지구를 만들 수 있으니까 다 같이 에코투어에 동참합시다. <laughs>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laughs> 안녕.